저 정말 연락이 아무도 없을까봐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
예.
함께 달리고 싶으셨던 뭐 이유?
아, 이유?
네.
뭐 간단하잖아요.
그래요?
우리 올레님 잘생겨서.
아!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욕합니다.
좀 차별화된 그런 유튜브라고 느꼈어요. 네. 일단은 영상 퀄리티도 있고 마라톤을 피크닉처럼 가지고 있는 가치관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같이 달리고 싶었고.
어.
겨울은 추운 거 아니야 혹시? <laughs> 바람이 불면은 요 잎과 잎 사이가 이렇게 왜 스치는 소리.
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소리가 끝내줘요.
와, 기가 막히다. 아, 여기.
엄청 오랜만에. 우와, 저기 숭어인가?
어.
아무튼 감사히 잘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예.
아유, 맛있게 잘 드시네요. 아.
그 맛이 나네.
<laughs>
예, 작년 1월 달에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병원에서 어깨 인대파열, 발목 인대파열 이렇게 당해서 수술을 받았었는데 많이 절망했어요 그때. 목표치 기록을 위해서 꾸준하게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하루 아침에 물거품이 된다는 그런 기분에 너무 낙담했었죠. 예. 그 목표치를 갖고 있다라는 거, 예.
네.
그게 그 사람을 움직여주고 그 사람을 더 나아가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그 목표치를 이상으로 잡아둔 거죠. 예.
너무도 아름다웠던 바다를 배경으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울산의 멋진 러너이자 Maranic TV 구독자님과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When you move, there's a freedom from your hips up to your eyes. Patron saint of the season. Yeah, you were built for mid-July. You got the glow of the sunset. You got the rush of the ocean waves. You're burning high like it's wanted.
어떤가요? 동백섬의 매력.
동백섬. 특히 여름철에는 이 그늘로 형성돼 있어서 뛰기 너무 좋고 또 사람들도 만나서 사람들과 이렇게 같이 인사하면서 뛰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Yeah, you melt under my touch, and with your kiss strong as lightning, you got me falling right back in love.
정말 마라닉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
제 은인이십니다, 진짜.
아이고.
지금 연속 120일 동안 달리기랑 자전거를 반복하면서 하루도 안 빠지고 하려고 하고 있는데 체중 감량도 덕분에 진짜 많이 했고 지금 16kg 정도 빠졌습니다.
몇 킬로 빠지셨죠? 16킬로.
예, 제가 요번에 준비하고 있던 것들이 참 많았는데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무산이 돼가지고 많이 우울했고 그래서 그 과정에 살도 많이 찌게 됐는데 우울했던 마음도 완전히 사라졌고 이제는 진짜 활발하고 열정적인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진짜.
예.
예.
너무 좋다.
그죠?
저 광안대교가 보이고 여러분 여기 스카이라인 빌딩들.
Again. You got the glow of the sunset. You got the rush of the ocean waves. You're burning high like it's wanted. You make it feel like summer again.
We got a chance and we'll live it. The only rule is there's no regrets. From the start to the end, you make it feel like summer again.
자, 오늘 동백섬에서 광안리까지 저희 Maranic TV의 애청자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짜 너무 멋진 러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Maranic TV 화이팅! 하죠, 저는.
좋은데? 일단 뭐 아무것도 안 한 간인데도 괜찮은데요?
와. 이 국물이 그리웠어요.
마음이 급해.
제일 기분 좋은데요. <laughs> 맛있게.
사람들 몰려올 거야.
예?
근데 사람들 아니, 맛있어 진짜. 농담.
감사합니다. 보고 지금 텔레 보고 많이 오시기는 해요.
이곳은 경주!
당첨된 게 너무너무 기쁘고요. 지금도 좀 떨립니다, 사실은. <laughs> 오늘로 102일째.
102일째 매일 달리기.
예. 예, 매일 달리기 7km.
아, 매일 7km씩.
네네. 마라닉 덕분에 시작했으니까 제가 더 감사하죠.
아이고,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많이 빠졌습니다.
아,
일단은 10kg 이상 몸무게가 네, 빠졌고 자신감이 좀 일단 생긴 것 같습니다.
10km 이상. 아,
매사 긍정적으로 좀 변하고 딸 하굣길에 <laughs> 아빠 뚱뚱하니까 오지마.
아빠 뚱뚱하니까 오지 마. 어이구, 충격이 있었겠다.
예, 뭐 그날 하루 종일 울었습니다.
아이고.
아빠 이제 와도 돼.
<laughs> 야.
만명 이벤트로 끝날 게 아니고 앞으로 5년 10년 꾸준히 방송을 저는 계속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만삭이라 요즘 몸이 많이 힘든 내조의 여왕 임동로 씨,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참고 힘내기 바랍니다. Maranic TV 올레님처럼 셋째를 몸도 마음도 건강한 아이로 우리 같이 키웁시다. 첫째 승아, 둘째 지훈이, 아빠 엄마가 많이 사랑한다. 건강하게 커라.
저는 이번 전국 런투어를 통해서 구독자님들이 얼마나 마라닉TV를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지, 그렇기에 앞으로 마라닉TV를 어떻게 만들어 가야 할지 많은 깨달음을 안고 돌아왔습니다. 전국의 Maranic TV 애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해피러너 올레였습니다.